오늘의 수훈 선수 LG 김윤식 선수와 함께 인터뷰 잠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위닝 시리즈를 달성했고 수훈 선수로 선정되셨어요. 소감이 어떤지 먼저 들어보고 싶습니다.
오늘 그냥 동원이 형 사인 믿고 그냥 제 공 던지는 생각으로 던졌는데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지난 KT전에서는 일찍 마운드에서 내려왔는데 오늘은 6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쳤습니다.
네.
오늘 마운드에서 어떤 생각으로 던졌는지 궁금해요.
일요일이기도 하고 이제 투수들이 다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서 긴 이닝 안 하고 그냥 짧게 던진다 생각하고 1회부터 전력으로 던졌던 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볼배합이나 경기 내용적인 면에서는 만족하시나요?
네. 제가 생각지도 못한 사인도 몇 개 있었는데 그래도 동원이 형 사인이면 믿고 던질 수 있기 때문에 믿고 잘 던졌던 것 같습니다.
네, 위닝 시리즈를 달성했고 요즘 계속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어서인지 팀 분위기가 참 좋을 것 같아요.
네.
어떠신가요?
팀 분위기는 항상 좋고 지고 있더라도 항상 이길 수 있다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혀 질 것 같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
뭐 선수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듣거나 아니면 서로 어떤 내용을 얘기하는지도 궁금해요.
그냥 현수 형이랑 지환 형이랑 다 편하게 해주시는데 그 편한 와중에서도 조금씩 그 집중력 그런 걸 항상 강조하시는 것 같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이렇게 응원 많이 와주신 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저도 많이 답답한데 팬분들도 많이 답답할 거라고 생각하시고 빠른 시일 내에 작년에 좋았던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저도 잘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LG 김윤식 선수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